준비. 자, 하나, 둘. 오케이. 뭐야?
칼 너무. 다시 다시.
이번에 내 머리끄댕이 잡을 거야.
네네.
중간중간에 변수가 생기는 걸 한번 체험 한번 해봐. 준비. 어. 뭐야? 어. 이렇게 잡을 거야.
음.
이때 봐. 돌리다가 나를 찌를 수 있어.
아, 네네.
또 다리를 벌리고 여기서 땅바닥 고정시키고, 어, 그 다음에 이렇게 바꿔 잡고 다시 팔 돌려서 목을 눌러줘야 돼.
아, 네.
목을. 오케이? 응. 이렇게 하겠어요.
아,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돼야 돼. 잡는 순간에, 어, 잡는 순간에 어설프게 잡으면 내가 당겨요. 그럼 내가 찔릴 수도 있고, 팔을 얘가 바깥 잡았고 피습을 할 수 있어.
네네. 음.
뭐야? 아! 때리고 이동작용을.
네.
어, 이거 내 중심을 잡기 위해서야. 이거 무너져 앞으로.
아, 네.
어. 준비.
네.
이것도 손날이야, 손날.
네.
손날로 와야 돼.
네.
이렇게 부채질하면 안 돼. 부채질하면 안 돼.
알겠습니다.
손날로. 준비. 고. 오케이. 끝까지 봐.
네.
고. 오케이. 고. 옳지. 고. 오케이, 잘했어. 자, 미는 힘하고 끊는 힘을 두 가지를 같이 전달해야 돼. 봐봐.
아!
이거.
네, 내가 걸리면.
<laughs> 그렇지. 입 꼭 다물라고 그래, 교육생들. 혀 깨물어. 그지?
아,
어, 준비. 중위험 물리력이라고 그러지. 대상자의 행위는 치명적인 공격행위야.
네,
어, 오 단계 끝까지 접근한 거예요, 양반은. 우리는 이제 사 단계로 대응할 거야. 분리시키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손등이 깨질 수 있어. 부상약의 가능성이 있어. 괜찮아. 이건 적법한 반응의 대응 능력이라고. 오케이?
네,
대신에 엉뚱한 데를 때려서 치명상을 주면 안 돼. 대상자의 손목과 손등, 칼, 면 전체를 때려서 분리시키는 게 목적. 손등을 때리게 되면 분리, 그냥 징. 되게 공격적이지, 그지?
네.
오른발이 이렇게 들어갈 거야. 그렇지. 이게 이제 슬라이딩 스텝이라고 그러거든. 이걸 one step 따라해. One, one step.
멋있다.
Double step. 어. 슬라이딩 스텝. 그렇지. 뒷발이 쓱 하고 오는 거야. 이게 모든 운동 자세야. 상대방의 찬스, 손목을, 손등을, 칼등을 때릴 때 과감하게 휘둘러라.
네, 네, 네.
그리고 정확하게 보고 과감하게 휘둘러라.
음, 네,
단 일격필살이 안 될 수 있거든.
네, 네.
무너질 수 있어.
아, 네.
그 다음에 동작은 어떤 상황이 발생될지 모르기 때문에 파리채 날리려고 하지 말고 반복하기 어려워.
음,
때림과 동시에 자꾸 밀어붙여.
아, 네, 네.
얘는 맞음과 동시에 아마 이런 동작을 할 수 있을 거야.
음,
얘가 여기서 이렇게 칼을 안 뺏기려고 할 수는 있을 거야. 밀어붙이든가 앞차기 날려버려. 앞차기 날려버리든가 어떤 행동을 해서 내가 한 번 더 안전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 얘가 불시에 한 대 맞아서 그게 분노에 차올라서 자네한테 죽기 살기로 덤비면 우리가 위험해질 수 있으니까. 음. 아, 아, 아.
알겠습니다.
안 보이는 데 있다가 이러고 와. 시작. 어. 오픈. Go. 오케이. 한 번 더. Open. Go. 오케이. Open. Go. 오케이. 내가 지금 막 잡고 있기 때문에 그래.
Open, go. 아, 오케이. 이렇게 해서 어. 칼싸움이야, 칼싸움. 애들하고 똑같이 칼싸움해. 펜싱. 이렇게 하고 있다가 찌르든가, 어깨방하고 베든가, 때리든가, 막든가. 어, 어, 어깨봉, go. 와, 오케이. 오, 손 엄청 울린다. 한 번 더. 준비. Go. 아. 오케이. 예. Go. 아, 오! 조심해. 오, 괜찮아?
아, 네, 괜찮아요.
어, 얼굴 안 맞았어? 어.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얼굴 맞은 줄 알았어. 야, 이거 위험해. 진짜 칼로 하면 진짜 위험해. 예, 한 번 더. Go. 아, 정확하게 맞았어. 오케이.
아, 네.
자, 분리하고서 이제 밀어붙여봐. 이거 어느 정도 분리가 됐다 싶으면 밀어붙여.
네.
Go. 아, 아, 오케이. 잘했어. 아, go. 오케이, good. 굉장히 위험한 훈련이다.
아, 그렇게요.
어. 아, 이거 진짜 전 세계 최초다, 세계 최초.
아, 한마디 하시죠. 이거죠?
응.
이거?
하나, 둘, 아우! 어! Good, good, good. 와. 정확하게 맞았다. 어, 위험했어. 조심해, 칼. 이 칼은 정답이 없어.
네.
진짜야. 내가 방식과 기술은 이렇게 안내를 하지만 진짜 정답은 없어. 이거는 반드시 자네도 어디 가서 전해줘. 누군가들한테. 따라해. 우물쭈물 망설이면 내가 위험하다.
우물쭈물 망설이면 내가 위험하다.
어, 내가 위험한 거는 국민들이 위험한 거야. 시민들이 위험한 거야. 적극적으로 해야 돼. 항상 강조하지만 뭉탱이가 밤탱이 되고 커피가 질질 나도 머리끄댕이 잡혔어도 끝까지 죽을 힘을 다해서 흉기 분리의 원칙. 분리시킨 다음에 제압이라는 말이 겉들어지는 거지. 분리하기 전에 제압을 한다는 말은 절대 있을 수 없어. 오케이?
네.
응. 오늘 여기까지. 박수.
와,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했어.